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오늘도 여기 임진강으로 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여기다가 통발을 설치할 겁니다. 이 통발을 어떻게 설치할 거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육지에다가 설치해 놓을 거예요. 그러면 비가 많이 오면 물이 많이 차가지고 이 통발을 덮칠 거예요, 물이. 그러면 그때 고기가 잡히는 거거든요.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설치하고 비가 많이 오고 나서 또 와서 고기를 확인할 겁니다. 이 육지로 닭과 통발을 가지고 올라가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통발 설치하러 가시죠. 네, 여러분 저기서 이렇게 쭉 갈 거거든요. 통발 이게 좀 무거운데 그래도 한번 들고 가볼게요. 고기를 잡으려면 무엇이든 해야지. 어떤 방법을 써서 고기가 잘 잡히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오늘도 열심히 해보자. 닷을 한 6kg, 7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딱 물이 그럼 내 목 정도만큼만 딱 차면 딱 좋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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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뒷줄을 쭉 끌 거예요. 물이 차면 좋은데 여기는 물이 잘 안 차요. 근데 이번에 큰 비가 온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 여기 딱 좋다. 엄청 들어오겠다, 장어. 물만 차면 대박 난다 이거. 진짜입니다. 뭔가 느낌이 있어요. 마지막에는 이 돌을 달아줘야 됩니다. 당겨주고 딱 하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부표 여기 있죠? 부표가 조금 허접하지만 잘 떠요. 이제 한 3일 뒤에 이 통발을 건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육지에 통발을 설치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3일 뒤에 여러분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에 이제 장어가 가득 차길 바라면서, 분명히 이 벙벙한 데로 들어갈 거거든요, 고기들이. 여기를 들어가면서 못 가, 못 가, 여기 들어가. 네, 여러분 하나 더 설치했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되는 곳은 여기에요. 여기 풀 사이, 여기 뭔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죠? 이겁니다 바로. 여러분 그러면 빨리 3일 뒤로 가시죠. 아, 시원합니다. 좀 비 소식이 있었는데 비가 없네요. 그 대신에 좀 구름이 많아요. 아, 3일 뒤에 제발 대박이 났으면 좋겠어요. 물이 가득 차가지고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다. 달려라. 지금 어부님들이 아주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십니다. 두 분이 나왔는데요. 지금 장마 때 어부들은 고기를 잡아야 된다고 해요. 저도 그렇습니다. 열심히 잡아볼게요. 네, 여러분 3일 정도가 지났습니다. 모래 위에다가 제가 통발을 설치했죠. 물이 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 통발들이 다 물에 잠겼거든요. 지금 가서 그 잠긴 통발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리 설치해놨던 그 통발들도 볼 건데 과연 고기가 들어왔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한테는 이 배가 있잖아요. 이 배를 타고 조심히 이 물살 없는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임진강으로 가시죠. 아, 기대된다. 네, 여러분 이거는 전에 모래 위에다가 설치해놨던 통발입니다. 아, 과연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물이 뿐지 하루밖에 안 된 것 같은데 그래도 하루라도 밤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어요. 기대를 해보면서 통발을 열심히 털어볼게요. 스타트! 아, 뭐야, 한 마리 보였다. 살치 같아. 살치야.
한 마리도 없어요. 아니야, 기대를 가자. 기대를 가져. 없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불안한데. 아니에요, 그래도 있습니다. 기대를 저버리면 안 돼요. 어딘가에 나온단 말이야. 털어보자. 열심히. 고기 올 거야. 두들기면 나온다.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래, 여기야. 풀숲 포인트. 풀숲 포인트. 피레미인가봐. 오, 이거 가져가야겠다. 피레미. 다 피레미다. 피레미 가져갈 거예요. 나와라. 피레미 밭이구만. 오늘이 아니더라도 무조건 나올 겁니다. 여기 장어가 아직 없네. 뭐야, 뭐가 뛰어 막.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그래도 신기하지 않나요? 물이 차서 고기가 들어가는 거 보면 장어가 아직 안 들어갔어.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 오, 우와, 저거 뭐야? <gasps> 붕어다. 야, 크다. 이렇게 큰 붕어가 있어? 붕어 한 마리 잡았다. 아, 크다. 붕어 크다. 아직 실망하긴 이릅니다. 아직 저에겐 많은 통발이 남았어요. 제가 지금 고기가 안 남아서 말이 없어서 그렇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 거 보시죠. 네, 왔습니다. 여기는 과연, 여긴 물이 좀 세네. 아까는 벙벙했는데 여긴 물빨이 좀 받아요. 깨끗하다 통발. 보자. 없다. 아직 모르는 겁니다. 가자 가자. 나와라 장어들아. 여기가 물이 찬 지가 얼마 안 됐나? 붕어밖에 없네. 아니야, 포기하기엔 일러. 아직 믿어보자. 믿어보자, 믿어보자. 없어. 통발아, 통발아, 어떻게 된 거니? 뭐 한 거니 지금? 통발아. 어휴, 뭐가 튀어. 어휴, 어휴, 이 녀석들아. 여러분, 얘네들은 한 방에 다 살려줄게요. 쓸만한 거 제가 원하는 어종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아직 모릅니다. 원하는 어종만 가져갈 거예요. 에이, 물이 찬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보다. 내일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장어가 안 움직여. 쏘가리라도 좀 들어있으면 좋은데. 뭐 털 것도 없어요. 통발이 깨끗해서. 통발이 너무 깨끗해요. 끝났어요. 다음에는 진짜 많이 들어오기를 바라면서 다음 거 가시죠. 네, 다음 통발 왔습니다. 뭐 고기가 없어서 금방금방 하네요. 힘들지가 않아요. 여긴 좀 나와라. 여긴 몰라오니 살치만 나오네요. 살치. 아니야, 희망을 잃지 마. 통발아, 왜 그래. 한방 터져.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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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잉어 들어왔다. 잉어. 오우, 깜짝이야. 잉어가 들어왔습니다. 잉어 이거 가져가야지. 아주 좋다. 엄청나네 잉어. 사이즈가 오, 좋아. 힘도 좋고. 붕어, 잉어. 비가 오니까 움직이는구나. 딱 이 장마에 맞는 고기들이 나왔으면 좋겠어. 에이씨, 장마에 맞는 고기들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내가 잘못 친 걸까?
벙벙한 데도 없고 물살 있는 데도 없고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아직도 이 고기 잡는 거는 어렵습니다. 이거는 좀 이상하다. 황준치 저 위에 있을 수도 있어. 이러면 안 돼. 한번 나와줄 때 되지 않았니? 줄다리기 하는 것도 아니고. 오씨, 나와라. 안 나온다. 물이 좀 안정이 돼야 나오나. 여러분들, 어부가 이렇게 힘듭니다. 고기도 안 나오고 이러면 정말 힘들거든요. 없어요. 잉어 하나 한 마리다 여긴. 아, 여러분 시간 없으니까 빨리 다음 통발로 가볼게요. 바로 왔습니다. 참게. 참게 좋아. 참게는 아주 좋아요. 없어. 참게는 여기야. 참게야, 가자. 너도 가자. 넌 거기서 뭐하니? 한번 터져주라 제발. 한번 터져줄 때 됐잖아. 왜 안 터지는 거니? 오, 장어다. 있다. 아, 드디어 있다. 여러분, 드디어 잡았습니다, 장어를. 아, 드디어 나왔다. 사이즈 좋아요. 이게 몇 개 했지 이거? 장어 한 마리 나오는 거니. 장어. 야, 아, 좋습니다. 야, 아주 싱싱하네요. 이제 나오기 시작하나 보다. 그렇지. 나와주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찢었네. 이거 나와겠냐. 아유, 아유, 이거 왜 이러냐 상태가. 지금 물이 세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어차피 고기는 다 도망갑니다. 한 마리 더 나와라 장어야. 오, 쏘가리다. 쏘가리 나왔다. 아싸, 참게 쏘가리 드디어 시작되는구나. 바로 이거지. 이제 시작이야 나는. 아싸, 아싸, 좋아. 나이스. 가자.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없을 거야. 나에겐 더 있어. 이제 간다. 이제 들어온다. 없다. 이제 시작되는 거야. 없어. 끝났어요. 우선 설치하고 다시 고기 정리할게요. 장어가 들어왔습니다. 장어, 힘 좋은 장어. 그리고 쏘가리. 쏘가리와 장어는 여기다 둘게요. 아직 두 마리밖에 안 들어왔지만 아직 시간은 있습니다. 참게는 여기 들어가자. 참게야, 들어가자. 나머지는 살려줘. 붕어랑 잉어는 여기. 아이씨, 잉어는 힘이 좋아. 조심해야 돼. 잉어는 여기. 아차. 청소 한번 해주고 정비 한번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그래도 나는 해야 된다. 여러분, 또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괜찮습니다. 비 맞을 거 생각하고 왔어요. 여기 왠지 좀 느낌이 좋은데? 느낌이 좀 좋은데 통발이 이상해. 여기가 느낌이 좋아. 여기서부터.
오케이, 장어. 이거 보면 장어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 나와라. 나와, 참게야, 나와. 아주 좋다 너. 물살이 좀 약한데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는. 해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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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가리다. 오, 잉어. 잉어 또 나왔어. 저기 센 데는 옮겨줘야 되나 진짜. 오, 쏘가리. 쏘가리야, 고맙다. 나와줘서 고맙다. 아, 이거 잉어. 얘도 여기 가시 같은 게 있거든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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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휴, 잉어. 어휴, 힘 좋아. 가만히 있어. 쏘가리 다친다. 느낌이 좋은데? 이거? 좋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안 좋아? 포기하지 마. 아직 있어. 많이 남았어. 배가 왜 근데 돌아? 물이 여기가 도는구나. 혹시 물 도는 데에다가 하면은 좋구나. 좋긴 뭐가 좋아? 하나도 안 좋아요? 아직 뻘이구나. 이건 다 빼줘야 돼요. 장어야, 에이, 끝났다. 여기서 끝이야. 쏘가리 담아주자. 쏘가리야. 야야야, 어우, 아파, 아파. 아따가. 다음 통발 가볼게요. 터져주기를 바라면서 갈아볼게요. 제발 나와라. 오, 또 잉어. 장어다. 잉어랑 또 장어가 나왔어요. 잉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나 잉어 잡으려고 나온 것 같아. 나 잉어 잡으러 온 거 아니여. 오, 장어 두 마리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다. 꼬리 나가. 꼬리 나가. 꼬리. 장어, 장어, 장어. 여기로 나가. 여기가 포인트인가 봐. 밑에가. 포인트는 무슨 포인트야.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고기 잡는 거 너무 어렵다. 오, 있다. 장어 있다. 좋아, 장어 나왔어. 나오기 시작한다. 저 위에 물빨 센 데는 빼야 되나? 어우, 전에 그래도 저기서 좀 잡았는데. 오, 장어 꼬리 보여. 오케이, 또 장어. 장어다. 장어 몇 마리야? 아싸, 아싸, 두 마리인가? 아싸, 나오기 시작한다. 또 시작된다. 장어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 나와라. 오케이. 아, 이제야 나오네. 어디가? 여기야, 여기. 장어야, 여기야. 나가. 아싸, 참게야. 참게도 나가. 오늘은 안 가져가는 거 없어. 참게도 가져가야 돼. 오, 장어 제법 모였어요. 여기서 팍팍 나온다. 장어야, 여기 장어 있다. 또 있다. 장어 또 있다. 하나에 무조건 하나 이상. 나가, 나가. 야, 너 왜 이래? 질척대지 마. 시작한다.
오, 또 있다. 무조건 한 마리 있다. 아이, 이건 작다. 여러분, 이거는 방생해 줄게요. 바로 방생합니다. 작습니다. 작은 건 더 커서 잡아야죠. 얘는 미련 없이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 너 살려준다는 거야. 보내줄게요. 갔어요, 장어. 장어 꼬리가 보여야. 아이, 여긴 없다. 괜찮아. 많이 잡았어. 아직 더 남았고. 없다. 괜찮아, 괜찮아. 아, 끝났네. 아, 장어 많이 나왔다. 장어 많이 나왔어요. 다음 거 갈게요. 정리를 해줘야죠, 또. 이거 누르면. 오, 난리 안 치네. 나야 thank you지. 난리만 치지 마. 아우, 이거 봐요, 이거. 잉어. 잉어. 오케이. 잉어는 끝났어. 장어와 쏘가리. 들어가. 그렇지. 장어는 꼬리가 힘이 좋죠. 꼬리를 잡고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꼬리 뒤로 가려는 습성이 있어요. 꼬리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쉽죠. 장어 아주 많아요. 아주 good입니다. 장어야 일로와. 그렇지. 아이고, 나에게 몸을 맡겼구나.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너는 아니야? 봐봐. 착해라. 착해. 오늘 장어들 왜 이렇게 착하니? 오늘 장어들이 순하네? 원래 이렇게 순한 애들이 아닌데 너는 힘이 왜 이렇게 세니? 어? 너는 참 힘이 좋구나. 야, 나 여기 상처 나겠다. 야, 너 꼬리 힘이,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 가지마, 가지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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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휴, 그렇지, 그렇지. 얘 좋다. 얘도 좋다, 얘도 좋아. 꼬리, 꼬리. 꼬리 나에게 맡겨. 꼬리를 맡기란 싫으면 안 돼. 나에게 맡기란 말이야. 너 왜 계속 앞으로 가? 장어는 뒤로 자주 가는데. 와, 장어, 장어 많아요. 한 줄 더 남았습니다. 이어서 할게요. 마지막입니다. 제발 마지막에서는 터져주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털어볼게요. 안 나왔어. 화가가 보이는 거 보니까 가능성이 있어요. 참게 두 마리 나왔습니다. 참게. 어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마리 어디 갔어? 여기 있지. 내 거. 대랑갱이 살려줄게요. 참게 가. 여기 있을 겁니다. 분명히. 아직은 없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 나올 거야. 참게 가자. 있을 텐데. 없는 게 아닌데 여기 있어야 돼. 정상인데. 장어가 있다. 오, 크다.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있을 것 같았어요. 여기는 있어야만 하는 자리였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얘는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 느낌이 저는 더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야, 더 있어. 분명히 여기 더 있어. 제 직감이 틀리지 않을 거예요.
뭐야, 장어 아니야? 아, 아니야. 장어인 줄 알았어. 엄청 큰 건 줄 알았네. 참게 많다. 참게는 가져가자. 참게 가자. 일로 와. 그렇지. 아이고, 좋다. 끝나가는데? 아닌데. 내 경험상 더 있어야지 맞는 건데. 그렇지. 야, 여기 있습니다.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세 마리, 세 마리. 여러분, 역시 있습니다. 제 생각은 다르지 않아요. 맞았어요. 제 생각이 맞았습니다. 야, 어이, 사이즈 좋다. 얘 한 마리는 작다. 얘는 보내줄게요. 너 가야 돼. 너 가야 돼. 더 커서 와야 돼. 더 커서 와야 돼. 방생, 방생! 우선 설치하고 다시 해볼게요. 야, 장어 사이즈 좋은 거 세 마리. 세 마리 있습니다. 뭐 참게 너네 어떻게 나왔니? 구멍 났니? 참게 먼저 넣어줍시다. 오늘 참게 많다. 참게 많아. 그렇지. 장어는 이걸 거야. 아, 이거보다 더 잡고 싶었는데 아쉽네. 장어, 힘 좋은 장어. 빨리 들어가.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안돼. 그러면 안돼. 진짜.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렇지. 나에게 맡겨, 몸을. 그래, 얘처럼. 오케이, 오케이. 어우, 크다. 얘 크다. 와, 여러분, 장어와 쏘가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한 2kg는 좋게 돼 보입니다. 아, 저는 그러면 통발을 좀 더 잡힐 것 같은 데다가 좀 옮겨주고 해볼게요. 이거는 다 살려주고 물 한 번 더 뿌려주고. 네, 여러분, 지금 통발을 옮기는 중에 살아있는 웅어를 발견했습니다. 야, 이 웅어가 살아있는 걸 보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으려고 이렇게 따로 빼놨습니다. 그리고 이거 뭔가요? 이거 학꽁치 아닌가요? 야, 뭐 이건 전 처음 봤습니다. 와, 이거 뭐지 이거? 바닷고기인데. 살려줄게요. 웅어도 살려주겠습니다. 가라. 잘 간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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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해. 유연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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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라. 통발을 좋은 데다가 옮겨놨고요. 지금 고기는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잉어랑 참게는 이 정도 잡았어요. 그리고 대망의 제 오늘 대상어종 쏘가리와 장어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잡았어요. 아, 좋죠. 얘를 한번 구워볼까? 구워보자. 이야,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거 뭐 한 1, 2kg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쏘가리 두 마리와 장어만 봤을 때 제가 한 2kg 정도 볼 것 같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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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넣어야겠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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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어. 우선 얘 먼저 빨리 놓고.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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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에게 맡겨. 그렇지, 그렇지. 아우, 착해, 착해. 아주 칭찬해. 오늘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물이 아까보다 더 늘고 있습니다. 지금 분명히 군남댐 그 위쪽 북한에서도 댐을 지금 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늘어나는 겁니다. 실어넣자. 오케이, 오케이. 난리가 났다. 네, 이렇게 고기잡이가 끝났습니다. 지금 저기 통에다가 고기도 다 넣어놨고, 아침보다 지금 물이 더 많이 차고 있어요. 제가 일찍 촬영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거랑 비교해서 보시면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열심히 했습니다. 장어 많이 잡았다. 장어 구매하실 분들 밴드로 연락주세요.